할렐루야.
아멘.
참 감사하고 귀한 복음행전 6번째 책이 나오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또 귀한 일을 함께 모여서 귀한 일을 축하하고 영광 돌게 하신 것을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
아멘.
오늘 6권이 되어지는 데서 정 목사님께서 이사야 49장 16절 말씀이 아침에 기도하는 가운데 가슴에 있어서 우리 정 목사님은 하나님 손에 기록되어져 있는 복이 있는 귀한 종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복음총회에 같이 협력해서 귀한 일들을 한 가지 한 가지씩 같이 하는 것은 21세기 하나님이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기쁘신 뜻을 위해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. 그래서 복음으로 협력되어야 되고 복음으로 하나 되어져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데, 지금 세상은 마귀에 의해서 하나 되지 못하고 다 각자 도생을 하고 있는 때 우리 복음총회 특별히 정 목사님의 귀한 집필을 통해서 계속 더 꿈꾸고 소망하는 일들이 아름답게 성취되어져서 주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10권까지 건강한 은혜가 미쳐지도록 오늘 모이신 모든 목사님들과 협력하는 이들이 계속 끊이지 않고 기도하신다고 하면 거룩한 일을 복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
아멘.
아멘.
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권 한 권이 나올 때마다 정말 얼마나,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요셉같이 구덩이에 던져져 보지 않으면 그 상황을 모릅니다. 다니엘같이 사자굴에 던져보지 않으면 그 상황을 모릅니다. 요나같이 바다에 던져서 고기 뱃속에 들어가 보지 않으면 그 상황을 모릅니다. 근데 우리 정 목사님은 정말 세 번이나 다니엘이 당했던 같이, 요셉이 당했던 같이, 요나가 당했던 같이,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서서 그 거대한 싸움 앞에 두려움 없이 진군하듯이 목사님은 그런 사선을 넘을 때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복되어진 일들을 계속 감당해 가고 있습니다. 참석하고 있는 모든 이들이 무엇보다도 글을 대신 쓸 수는 없지만 계속 기도하는 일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축사에 가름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